계속되는 장비의 발전이 있을 거예요. 또 뭐 있을까요?
맞아요. 요즘 핫한 거, 어, 주은 씨가 알죠?
네, 저도 써봤던 건데요.
네. 헉,
뭔데요?
이제 퍼뷰라고 해가지고,
가보셨어요? 네.
펫뷰?
퍼퓨?
네, 그 퍼팅 연습 기계예요.
아, 펫, 펫.
어.
네, 근데 이제 볼의 경로도 이제 실시간으로 레이저가 비춰주고 또 이제 뭐
음.
음.
높낮 높낮이 이런 것도 다 볼 수 있어서 감을 익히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응.
아, 퍼팅
그쵸.
펫뷰?
연습기요.
퍼터 진짜 중요하죠. 왜냐면 실제로 이 퍼뷰 브랜드 말고도 그런 가상현실에 내가 퍼터를 가는 라인을 보여주는
음.
음.
브랜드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오.
이 퍼터만 잘해도 타수 진짜 열 개는 기본은, 이제 퍼터
그럼요. 어.
아.
같은 경우는 보통 직선거리에 몇 미터만 치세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린에도 아까 말했듯이 라이가 있잖아요.
응.
그린 끝쪽에 깃대가 높은 곳에 꼽혀 있으면 정말 어렵거든요.
음.
응.
오르막 라인, 내리막 라인 더 어렵지만 이런 거에 거리감을 체크를 하는 게 퍼뷰인데요.
응. 응.
음.
또 거기에서 경사도가 너무 빠르면 또 센터에 놓지 않고 앞쪽에 약간
음.
음.
toe 쪽에 놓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기계도 나왔구나, 이제.
그렇게 기능성 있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음.
하, 별게 다 있습니다.
별게 다 나오네, 이제.
지금 미래의 골프 산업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엔에프티에 대한 얘기를 어, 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또 엔에프티가 또 있다고 또 이렇게 해요.
N, 엔에프티요?
대본에.
네, 무슨 약자인가요?
이게 뭐예요?
N, N.
엔에프티가
날 쳐다보지? <laughs>
아, 그 사실은 이 엔에프티가 이거 비트코인 할 때
<laughs> 누굴 볼까요?
네.
나온 그 말 아닌가요?
엔에프, 엔에프티.
블록체인 기술로. 아, 그래서 다 외웠다.
아, 뭐, 뭔지 저는 저 정말 안 봤거든요, 대본.
어, 블록체인. 네.
뉴, 뉴 F가 퓨처 뭐 테크놀로지 아닐까요? 뭘까요?
완전 틀리네요. Non fungible token이네요.
완전 틀려요? <laughs> 아, 그래요?
그러니까
대체 불가능한
아,
대체 불가능한 토큰.
토큰.
아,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엔에프티라면은 굉장히 어렵잖아요. 메타버스, 뭐 가상 현실이 돼 있다, 뭐 엔에프티 하는데,
음,
근데 이 저기 골프의 엔에프티가 왜 필요하지?
네. 있을 수 있죠. 왜냐면은 미국 쪽에서는 굉장히 지금 붐이긴 한데 엠지
음,
예, 예.
세대들 같은 경우는 현실보다 가상에
음,
음.
본인이 실제 가지 이동하지 않아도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 따지고 보면은 동일한 상품인데 이 하나의 제품에 오리지널 고유 번호가 있다. 그럴 경우에 그게 가치가
음,
원래 게임도 이런 거예요.
상승한다는 거예요.
게임에 내가 칼이 있어. 막
네.
네, 네,
리니지야. 근데 칼이야. 이게 뭐 구검 십검 되는 최고의 칼이야.
네,
근데 이제 내 칼이 돋보이고 싶어. 그럼 내 칼에 엔에프티 번호를 부여하는 거지.
그죠. 고유
음,
그럼 이건 이건 내가 뭐, 뭐 지구가 망하고 어디로 가도 이건 내 칼이라는 걸
번호를 들고 갈 수 있어요. 맞아요.
음, 음,
거잖아요. 그 그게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란 얘기인데.
음,
요거 전에 메타버스를 먼저 가상현실을 먼저 짚고 넘어가는데 주은 씨가 가상현실에 대해서 테일러메이드에서 apparel 런칭을
어. 예, 예, 예.
네, 맞아요.
그게 뭔가요?
굉장히 특이하게 했다고.
얘기 좀
네, 오,
예.
해주세요.
테일러메이드 어패럴이라고 오프라인 매장이랑 동일한 브이알 쇼룸을 만드는 거예요.
네,
아, 브이알 쇼룸을 만들었다고.
네. 또 완전
가지 않아도 내가 실제로 쇼룸처럼 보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럼 정말 이 브이알을 끼고
네.
네.
내가 찾아가면 인터넷으로 그 룸을 보여준다는 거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모델이랑 무대 공간 이런 것들을 실제랑 똑같.
아,
어떻게 보면 제가 조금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 브랜드에서는 신상 제품이 매년 나오잖아요.
음.
특히 apparel 같은 경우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나오기 때문에 패션쇼 같은 식으로 많이 해요. 근데 예, 코로나 전에 같은 경우는 대리점 점주들을 모시고 또 보여주기도 하고 갤러리 분들을 모시고 했는데 이제는 그게 없어지기 때문에 온라인상에서 실제로 그걸 접속하면은 음.
개념으로.
내가 쇼룸을 본 것처럼 가상으로 보여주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코로나가, 예, 코로나가 발전시킨 산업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거,
그런 패션쇼를 했었어요. 네.
맞네요.
맞아요.
뭐 직접 안 가도
거기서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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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되고 뭐 현실적으로 가서 어 쇼룸을 다 보고 온 거나 마찬가지고. 예.
가상현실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너무나 잘 알고 있겠지만 엔에프티 같은 경우는 타이거 우즈가 첫 발행을 했는데요.
음.
프로골프계에서 엔에프티 발행이 가속화되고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하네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타이거 우즈가 그 포문을 열었는데요. 엔에프티 플랫폼인 오토그래프를 통해 자신의 사인을 공개했는데요. 희소성이 높은 열두 개의 한정판은 이 주 만에 완판이 됐대요.
음, 그렇죠.
오.
예를 들어서 네, 천오백 달러에서 많게는 구만 오천 달러까지 폭등을 했는데
타이거 우즈니까.
아, 부럽습니다.
한, 한, 네, 한국 돈으로 이백칠만 원에서 약 일억 삼천만 원까지.
스타는 스타네요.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제가 막 갈던 무를
네.
어.
<laughs> 뭐?
엔에프티화해서 이제 무를 리얼로 이거 내가 어, 여기 엔조이
<laughs>
사인도 해줘야 돼.
골프쇼에서 몇 월 며칠
유효기간이
네.
갈았던 거다.
아무도 안 쓸 것 같아.
네.
문제는 썩는 게 문제인데 거기에 이제 썩, 썩 물건은 썩겠지만 이 고유 번호를 해서 아 이게 갈갈이가 직접 간 무다.
썩은 썩는 게 문제인데 그.
정말
또 선수들이 한 것도 있어요.
네, 맞아요.
박현경 프로가
네.
우리나라도 있어요. 예.
네.
골프 프로님들이 발행한 엔에프티도 있는데요. 박현경 프로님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발행을 하셨고 또 임희정 프로님은 올해 일월에 출시를 했다고 해요. 네, 이 엔에프티 구매하는 소유자는 이제 선수랑 함께 이제 경기도 이천의 웰링턴 씨씨죠.
음. 오, 임희정 프로님과?
네.
웰링턴 씨씨에서?
네, 웰링턴 씨씨에서 십팔 호를 삼 인 경기를
<gasps> 와.
오, 좋네요.
하는, 네, 그런 권리를 갖고 천삼백만 원에 팔렸다고 하더라고요.
얼마에 됐대요? 천삼백만 원이요? <gasps> 비싸네.
천삼백만 원.
천삼백.
골프 한번 치는데.
아.
어, 물론 그 프로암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어우. 그쵸.
네.
카카오 브이엑스는 업계 최초로 스크린 골프 엔에프티 회원권을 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맞아요.
스크린에서 프리미엄제 회원제 골프장을 즐길 수 있는 회원권입니다.
음.
아, 스크린에서?
그쵸.
음.
남들은 쉽게 가지 않고 나는 여기 회원이고 이거를 산 사람은 프리미엄 그 골프장을 돌 수 있는 그런 네.
스크린에서?
음. 장비는 멀리 똑바로 계속 가고 있는 거고,
음.
멀리도.
그죠?
음.
멀리 어떻게 하면 멀리, 어떻게 하면 관용성 이걸로 가고 있는 거고, 이제 스크린 산업은 어떻게 하면 현실감, 아까 리얼 짝잖아요.
어떻게 하면 똑바로. 음. 음. Real, real, real.
어떻게 하면 현실, 현실, 현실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가상현실이라는 거죠. 증강현실이나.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재밌는 아이템을 섞어갖고 하느냐,
어허.
그 재밌는 가상현실을 타이거 우즈와 핫하죠.
이제 과정이에요. 네.
맥킬로이 선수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일월부터 사월까지 여섯 개 팀을 경쟁하는 가상현실 골프 리그를 출범한다고 했어요.
네. 아, 가상현실 골프리그.
그러면 스크린 골프 같은 건가?
그러니까 십팔 호를 가상현실 코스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스크린 골프와 비슷한 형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음, 이십사 년도면 어떻게 되냐면요.
네.
브이알 장비를 착용하고 스크린을 치는데 타이거 우즈가 옆에 있을 거예요, 아마.
맥킬로이.
아.
네, 맥, 아, 맥길로이가 옆에 있을 거예요.
맥킬로이도.
네, 네, 장비를 착용하면 예, 예, 같이 얘기되고, 네.
그리고 내가 그냥 치고 있으면 Oh, your swing is fast.
그런, 네.
Better fast no.
왜냐면, 네.
Smart and relax. 그 타이거 우즈가 나, 타이거 우즈가 나한테 얘기해 주는 거지. 내가 영어로 오케이, I see.
<gasps> 와.
그리고 딱 치려 그러면 Oh no, your grip is very dirty. Oh, dirty?
덜, 덜이.
아, 이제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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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영어 엄청 하셨는데, 그죠?
어? 막 진짜 이럴 수도 있겠네.
네, 네.
아.
아, 진짜 같이 옆에 있는 것처럼
음.
야, 이 가상현실이 좀 다르긴 다르네.
대회를 함께 하는데, 메타버스의 그 가장 큰 장점은 공간이거든요.
음.
시공간을 뛰어넘어서 같은 장소에 모일 수 있는. 그래서 그 스크린도 아마 나중에 어, 준영 씨 우리 스크린 한 게임 쳐.
와.
알았어, 몇 시에 접속해. 이게 끝이에요.
이제는
네, 그러면 같이 치는 거죠. 이제 요만한 스틱 하나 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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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추적이 되게끔 게임화 될 거예요 아마.
스윙만 나오면 할 수 있는. 이야.
그래서 이렇게 타이거 우즈 같은 경우는 프로골프의 차세대의 진화다. 이런 기술력을 활용하면 골프를 티비 프라임타임에 편성할 수도 있고 풋볼이나 농구처럼 앉은 자리에서 모든 경기를 지켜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대요.
음.
음.
이거는 타이거 우즈하고 피지에이 투어하고 같이 파트너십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또 리브 골프하고도 또 경쟁을 할 것 같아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광희 대표님이 오늘 마무리 한 말씀 해주시면.
아, 네. 결국엔 그거예요. 양극화인데, 이제 양극화가 될 건데 프라이빗 쪽하고 되게 퍼블릭 쪽하고 확 차이가 날 거예요.
음, 대중
음.
그러면 거기서 어떤 차이가 있냐면 무인하냐
쪽하고.
음.
유인하냐 요
음.
음, 저도 그 생각했어요.
차이예요.
음.
그래서 프라이빗 쪽은 뭐 지금 이슈되고 있는 캐디피나 카트비나 점점 올라갈 거예요.
오.
더 비싸게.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사람의 서비스가 필요한 골프장 쪽으로 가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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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은 무인 서비스로 모든 게 무인화되고 좀 첨단화가 될 거예요.
무인 서비스로. 음.
뭐 체크인, 결제, 그리고 뭐 무인 카트, 로봇 캐디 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골프장 쪽에선 그렇게 발전을 할 거예요.
왜 원래 그 대중 골프장 이런 데 보면 그, 그 대명이었나요?
네.
레일로 이렇게 깔아가지고 채만 계속 어떤 포인트에서 옮겨주고 그냥
아, 네네네.
나인홀.
어 나인홀.
레, 레일, 레, 레일 카트.
음.
네.
자, 정 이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생각하는데 지금 현재도 스펙을 넣으면은 자기 스펙을 찾아주는 시스템이 있어요.
오.
브랜드에서 잘 모르잖아요. 근데 향후에는 대신
음.
음.
쳐주는 거죠. 나의 모든 거를 입력을 하면 시타까지 가능하면은 선택의 폭이 훨씬 더 빨리 될 것 같아요.
음.
아, 내 스펙을 넣으면 로봇이 쳐준다고?
체중과 몸무게 그런 거를 입력을 하면 가상으로 아바타가
아니, 로, 로봇이 채워주는 게 아니라 그거, 그거 아닐까요? 스윙 한 번에 나의 클럽을 피팅에 대한 데이터가 쫙 나오는 거죠.
어.
그래서 선택하기 쉽게 이런 것도
아하.
그거를
있잖아요.
어차피 데이터는 계속해서 방대하게 모이니까.
네. 네네.
그거를 집에서 샵에 가지 않아도
네. 음, 음.
오.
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그리고
스윙 한 번만 해도.
됐으면
주문을 하면 집으로 택배로 오고.
네. 네, 네, 네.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진짜 필요한 기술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피팅이나 이런 거 할 때 장비 낭비가 심하잖아요. 돈
맞아요.
맞아요.
낭비.
거품도 많고.
네네. 근데 네.
주은 씨는요?
아, 네, 골프를 즐기는 문화도 되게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메타버스 이런
예, 예. 어.
음.
것들이 어- 이제 골프 산업도 많이 계속 발전을 하겠지만 얼마나 현실감 있게
음.
오.
음.
만드느냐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 저희는 이제 쉽게 가볼 수 없는 그런 명품 골프장을
음.
명문 골프장.
메타버스, 어, 명문 골프장을 메타버스를 통해서 이제 진짜
어.
음.
가볼 수도 있고.
음.
현실감 있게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옷도 입혀보면서 네,
음. 어, 어.
아.
내 아바타에 띡띡띡.
그런 경험을 해보면 예, 좋을 것
음.
음.
같아요.
자, 오늘 골프 산업 어디까지 와 있나라는 주제로 저희들이 미래 골프 산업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한번 나눠봤습니다. 보고 새로운 물건들도 좀 보고, 아, 계속해서 계속 쭉쭉쭉 발전해 나가겠죠. 우리의 상상은 현실이 되겠죠. 뭐 그런 생각들도 좀 들었습니다.
네.
오늘 어떻게 보셨는지요? 댓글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네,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댓글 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엔제이 라온과 함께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